5,000보니 10,000보니 그런 거 정해놓지 말라고요. 500보, 1,000보도 정해놓지 마요. 한번 해보시면 알아. 이게 올바른 가슴업 자세를 해갖고 제자리에서 해도 이게 얼마나. 저기 스쿼트 같은 거 우리 어디서 누가 하더라고요. 이 푸시업이라든가 스쿼트를 집에서 하시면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요. 이 가슴업이라는 이 기본이 안 된 사람은 스쿼트를 하면 항상 엉덩이뼈, 고관절, 무릎, 아자장. 아니 운동을 스쿼트를 해갖고 했는데 좋다고 했는데 더 아파. 그리고 푸시업이라고 팔굽혀펴기를 했는데 더 아파. 여기가 왜? 이게 안 됐으니까. 가슴업이. 응? 이런 원리로 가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정말로 그래서 내 몸은 신기한 게 운동을 얘기하려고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앞판, 뒷판의 모든 관절, 모든 근육들이 동일하게 이렇게 일차가 돼서 활용하는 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런데 참고로 이게 타고난 애들이 있어. 이 원리를 몰라도. 저기 프로 선수나 태능, 올림픽 선수 애들은 이게 타고났어. 이게 가슴업, 코어, 그러니까 이 코어 잡는 게 타고나서 얘들은 신체는 작은데 근지구력이라든가 근육량이라든가 힘이 엄청나. 그러니까 그 유전자적인 게 타고났죠. 근데 사실 저는 유전자적으로 힘은 좀 좋게 태어났지만 별로 운동신경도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하나하나를 보완하다 보니까 30년 넘는 나의 운동 시간이 필요했던 거고, 필요하다 보니까 누구나 저처럼 이렇게 모자라게 태어난 운동신경도 다 좋아질 수가 있다. 그 원리를 이제 알아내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시면 알겠지만 프로 선수나 아주 그냥 올림픽 선수 애들 봐봐요. 걔들이 아주 20, 30대까지는 잘 나가다가 40대, 50대 무너지기 시작해서 60대, 70대 거의 확 무너집니다. 왜? 걔네들이 그 받아온 그 모든 능력치를 제대로 이어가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말년에 운이 좋아야지 초년, 중년, 뭐 말년 기억하시나요? 초년, 중년, 말년? 얘기해보세요. 초년이 몇 살까지? <laughs> 초년이 몇 살까지예요?
소년이 몇 살이에요? 20살 아닌가?
30살.
20살 아니고 30살이에요?
중년이 몇 살?
30, 60살이겠지.
60살. 말년이 몇 살이요?
그럼 120.
120살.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올바른 내몸 건강관리법, 이 뒷파, 모든 코어라는 모든 척추는 왜 여기서 강조를 하냐? 그건 말이야. 60세에서 100살까지 살아가는 그 엄청난 도구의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것만 형성하면 정말로 누구나 저기 할 수 있다. 근데 수동만 하지 말라 이거죠. 힘들 때는 약하게 안 해도 돼. 하지만 하는 신용이라서 하는 거죠. 내가 보통 아침 저녁이든 아침이든 올바른 걷기 운동법을 집에서도 제자리도 했는데 항상 그렇게 20분에서 30분을 했어. 근데 아, 오늘 하기 싫어. 5분만이라도 하라는 거지. 응. 5분만이라도. 하고 싶어? 그러면 30분만 하고. 응. 항상. 그러니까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죠. 하시는 거 억지로 하면 뭐가 나와요? 아니요?
스트레스 호르몬.
아, 갑자기 들어갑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야 돼요. 진짜 갑자기 들어.
근데 근육이 생기면은 나도 모르게 이게 다 압이 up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절로, 그러니까 아까 운동선수 얘기했지만 태릉이나 이런 데 운동선수들은 다 근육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힘들 거야. 아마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질 거야.
응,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러고 다녀요.
아니 그러니까 근육이.